가정은 행복의 보금자리입니다. 우리는 아침에 집을 나와 저녁에 집으로 돌아가서 몸과 마음을 쉽니다. 우리가 언제나 돌아가는 곳, 모든 사람이 언제나 돌아가는 곳, 그곳이 가정입니다. 가정은 인간의 영원한 보금자리입니다.
평화롭고 즐거운 가정에서 행복의 꽃이 핍니다. 행복을 원하거든 평화로운 가정을 건설하라. 가정은 사랑의 공동체입니다. 흉금을 털어놓는 사랑의 대화가 있고 서로 돕고 아끼고 보살피는 협동의 향기가 있습니다. 봄바람과 같은 따스한 정이 오고 가고 서로 믿고 이해하고 희생하는 인간애가 있습니다. 부부간에는 사랑이 있고 자녀는 부모를 태산같이 의지하고 부모는 자녀를 정성으로 키웁니다. 형제 자매간에는 짙은 동기애의 피가 흐릅니다.
인생에서 가장 따뜻하고 즐겁고 흐뭇한 곳, 그것이 바로 가정입니다. 사회에 나오면 상호 경쟁과 이해관계의 찬바람이 붑니다. 밖에서의 심리적 긴장감과 경쟁의식을 풀어주는 시간과 장소는 단란한 가정입니다.
우리는 여행을 해보면 내 집만한 곳이 없다는 것을 새삼스럽게 느낍니다. 비록 조그만 내 집이라도 사랑이 있는 곳, 정이 오고 가는 곳, 이해의 대화가 꽃피는 곳, 신뢰와 정성으로 뭉친 곳, 그것이 우리의 가정입니다. 부부는 함께 단란한 가정을 만들기 위하여 노력해야 하겠습니다. 활약한 집안은 인생의 영원한 안식처입니다.